오늘 아침 차가운 공기가 옷깃을 여미게 했습니다. 서울 아침 기온이 십 점 칠 도까지 내려가는 등 이번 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한 곳이 많았는데요. 특히 대관령은 일 점 사 도까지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첫 서리가 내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낮 동안에는 기온이 크게 오릅니다. 서울 낮 기온이 이십오 도까지 오르는 등 일교차가 십 도 이상으로 크게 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외출하시는 분들은 옷차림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현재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적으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높고 파란 하늘이 펼쳐지면서 기분까지 상쾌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맑은 하늘이 함께하면서 바깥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삼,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 이십오 도, 청주도 이십오 도, 광주와 대구는 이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그 밖의 지방 낮 기온도 살펴보겠습니다. 세종 이십오 도, 안동도 이십오 도, 포항은 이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따라서 일교차만 염두에 두신다면 나들이 즐기기 좋겠고요. 일요일에는 영동과 일부 남부지방에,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